팔월 이십구일 금요일 지혜의 원천. 여호와께서 내게 지혜와 총명을 주사 내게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시고 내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키게 하시기를 더욱 원하노라. 역대상 이십이 장 십이 절. 다니엘과 친구들은 동료 학생들보다 훨씬 뛰어나게 바벨론의 지혜를 습득했는데 그것은 우연의 결과가 아니다. 그들은 지혜의 근원이신 분과 교류했고 하나님에 관한 지식을 교육의 기초로 삼았다. 믿음으로 그들은 지혜를 구했고 기도한 대로 살았다. 그들은 하나님께 복받을 곳에만 거했다. 기력을 쇠하게 할 것들을 삼갔고 온갖 기회를 활용해 모든 분야의 학문에 통달했다. 그들은 힘과 지력을 얻을 수밖에 없는 생활 규칙을 따랐다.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드높이겠다는 일념으로 지식을 추구했다. 이교의 거짓 종교들 가운데서 참된 종교의 대표자로 서기 위해 그들은 명석한 이해력을 가지고 그리스도인의 품성을 완벽하게 갖춰야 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직접 그들의 교사가 되셨다. 끊임없이 기도하고 성실하게 연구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분과 교제하면서 그들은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했다. 어떤 분야에서든 성공은 우연이나 운명의 결과가 아니다. 성공이란 하나님의 섭리가 실현되는 것이며 믿음, 분별력, 덕성과 부단한 노력의 보상이다. 건강한 정신과 고결한 도덕성은 우연히 생기지 않는다. 하나님은 기회를 제공하시며 성공은 그 기회의 활용 여부에 달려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 뜻을 정하고 행하도록 주어진 것이지 우리의 노력을 대신하도록 주어진 것이 결코 아니다. 여호와께서는 다니엘과 친구들에게 협력하셨듯이 그분의 뜻을 행하고자 애쓰는 모두와 협력하신다. 그분은 성령을 보내어 모든 참된 목적과 고상한 결심에 힘을 주신다. 순종의 길로 행하는 사람들은 수많은 방해에 부딪힐 것이다. 강하면서 교묘한 가마가 그들을 세상에 붙들어 매려고 할 것이다. 그러나 선택받은 이들마저 넘어뜨리려는 세력들을 주님께서는 모두 물거품으로 만드실 수 있다. 그분의 능력에 의지한다면 우리는 모든 유혹을 이기고 모든 난국을 헤쳐나갈 것이다. 선지자왕 사백팔십육, 사백팔십칠.
여호와께서 내게 지혜와 총명을 주사 내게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시고 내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키게 하시기를 더욱 원하노라. 역대상 이십이 장 십이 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오만의 함영식, 김지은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오만의 외국인 선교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